오늘 이 시간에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 계시록 삼 장 칠 절부터 십삼 절까지 함께 봉독합니다. 빌라델비아 교회의 사자에게 편지하라. 거룩하고 진실하사 다윗의 열쇠를 가지시니 곧 열면 닫을 사람이 없고 닫으면 열 사람이 없는 그가 이르시되, 볼지어다 내가 네 앞에 열린 문을 두었으되 능히 닫을 사람이 없으리라. 내가 네 행위를 아노라. 네가 작은 능력을 가지고서도 내 말을 지키며 내 이름을 배반하지 아니하였도다. 보라, 사탄의 회당 곧 자칭 유대인이라 하나 그렇지 아니하고 거짓말하는 자들 중에서 몇을 내게 주어 그들로 와서 네 발 앞에 절하게 하고 내가 너를 사랑하는 줄을 알게 하리라. 네가 나의 인내의 말씀을 지켰은즉 내가 또한 너를 지켜 시험의 때를 면하게 하리니 이는 장차 온 세상에 임하여 땅에 거하는 자들을 시험할 때라. 내가 속히 오리니 네가 가진 것을 굳게 잡아 아무도 네 면류관을 빼앗지 못하게 하라. 이기는 자는 내 하나님 성전에 기둥이 되게 하리니 그가 결코 다시 나가지 아니하리라. 내가 하나님의 이름과 하나님의 성 곧 하늘에서 내 하나님께로부터 내려오는 새 예루살렘의 이름과 나의 새 이름을 그의 위에 기록하리라. 귀 있는 자는 성령이 교회들에게 하시는 말씀을 들을지어다. 아멘. 오늘 함께 봉독한 이 빌라델피아 교회는요, 요한계시록에 나오는 일곱 교회 가운데 서머나 교회와 함께 주님께 칭찬만 들었던 그런 교회입니다. 그렇다면 빌라델피아 교회가 어떤 교회였기에 주님께 칭찬만 받는 그런 교회가 되었을까요? 우리가 그 말씀을 통하여서 우리 은혜와평강교회도 주님께 칭찬만 듣는 복된 교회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소원드립니다. 이 빌라델피아 교회는 제일 먼저 형제사랑교회였어요. 이 빌라델피아라는 말은 두 단어의 합성어입니다. 이 필레오, 사랑이라는 말하고 아델포스, 형제라는 이 단어가 합해져서 빌라델피아, 필라델피아가 되죠. 이게 형제 사랑이라는 뜻이에요. 그래서 이 빌라델피아 교회는요, 이름 그대로 아주 형제 사랑이 소문난 그런 교회였던 것이에요. 얼마나 서로서로 사랑했냐면, 이 초대교회 당시에 비두니아 총독이었던 플라니가, 플라니가 로마의 트라얀 황제에게 보고서를 보내는데 이런 보고서를 보냈습니다. 이 그리스도인이라는 무리들은 목숨을 걸고 서로 사랑하고 있습니다.
총독이 황제에게 보내는 보고서에 이 빌라델피아 이 사람들, 이 여기에 사는 이 크리스천이라는 사람들은 목숨을 걸고 서로 사랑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보고할 정도로 형제의 사랑이 아주 충만했던 그런 교회였습니다. 여러분, 사랑은 율법의 완성입니다. 로마서 십삼 장 팔 절에 보면 남을 사랑하는 자는 율법을 다 이루었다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리고 로마서 십삼 장 십 절에는 사랑은 율법의 완성이다라고 이야기하고 있어요. 이 사랑은 그러니까 하나님의 말씀을 완성하는 게 사랑이라는 거예요. 이거를 반대로 말하면 어떻게 됩니까? 사랑이 없으면 아무것도 아니라는 거예요. 겉으로는 아무리 이 크리스천 같고 이 목사 같고 장로 같고 권사 같고 입으로는 예수님의 사랑 이야기하고 이렇게 겉으로 보기에는 정말 아름다운 천사의 말을 해도 사랑이 없으면 그냥 울리나는 꽹과리에 불과하다는 거예요. 아무것도 아니라는 겁니다. 여러분, 사랑이 율법의 완성이라고 이야기하고 있어요. 그러므로 우리 교회가 서로 사랑하는 교회가 되기를 원합니다. 그래서 주님께 칭찬받는 교회, 형제 사랑으로 소문난 교회가 될 수 있기를 간절히 소원드립니다. 두 번째로 빌라델피아 교회는요, 열린 문을 가지고 있는 교회였어요. 계시록 삼 장 칠 절에 보면 빌라델피아 교회의 사자에게 편지하라. 거룩하고 진실하사 다윗의 열쇠를 가지시니 곧 열면 닫을 사람이 없고 닫으면 열 사람이 없는 그가 이르시되. 여기서 예수님을 다윗의 열쇠를 가지고 계신 분이라고 이야기합니다. 여러분, 열쇠가 없으면 집에 들어갈 수 없죠. 그죠? 집에 들어가려면 열쇠를 가지고 문을 열어야 됩니다. 반대로 여러분 집에서 나오실 때 어떻게 하셨어요? 열쇠로 문을 닫고 오셨잖아요. 교회에 문을 열고 닫고 하시는 것이 예수님이시라는 거예요. 근데 빌라델피아 교회는요, 우리 주님께서 열린 문을 놓아두셨다라는 거예요. 열린 문을 넣어두셨다. 삼 장 팔 절 상반절에 보면 볼지어다 내가 네 앞에 열린 문을 두었으되 능히 닫을 사람이 없으리라. 예수님이 문을 열어놓으시면은요, 닫을 사람이 없는 거예요. 반대로 말하면 어떻게 돼요? 예수님 문을 닫으시면 열 사람이 없는 거예요.
열린 문이다라는 의미는요, 고린도후서 이 장 십이 절에 보면 내가 그리스도의 복음을 위하여 드로아에 이르매 주 안에서 문이 내게 열렸을 때, 그러니까 문이 열렸다는 말은 뭐예요? 복음의 문이 열렸다라는 것을 의미하는 거예요. 골로새서 사 장 삼 절에도 보면 또한 우리를 위하여 기도하되 하나님이 전도할 문을 우리에게 열어주사. 바울이 기도 부탁하는 거예요, 성도들에게. 골로새에 있는 성도들에게 기도 부탁을 하면서 하나님이 우리가 선교는 우리가 하고 전도는 우리가 하지만은 문을 열어주시는 분은 우리 주님이시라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이 전도의 문을 열어주셔서 우리가 전하는 이 복음이 힘있게 전파될 수 있도록, 우리가 전하는 이 복음을 사람들이 듣고 열린 문을 통하여 주님께로 돌아올 수 있도록 그렇게 기도 요청을 하고 있는 겁니다. 그러면 열린 문은 결국 뭐예요? 복음의 문이 열려 있는 것을 말하고, 그리고 이 열린 문은 복음을 받아들일 수 있는 그와 같은 이 문을 말하는 거예요. 그런 기회를 말하는 겁니다. 그러므로 이 주님께서 이 빌라델피아 교회에게 열린 문을 놓아두셨다는 얘기는 주님께서 열린 그 빌라델피아 교회를 복음을 위해서 사용하고 계신다라는 뜻이에요. 복음을 전파하는 교회요, 선교하는 교회로 빌라델피아 교회를 세워주셨다라는 것을 의미하는 겁니다. 그러므로 우리 은혜와 평강교회에도 우리 주님께서 열린 문을 놓아주시되 넓게 열어주셔서 우리 교회가 복음을 전하는 교회, 또 우리가 전하는 복음을 통하여 많은 사람들이 듣고 주님께로 돌아오는 교회, 생명을 구원하는 그런 복된 교회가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드립니다. 실제로 빌라델피아 지역은요, 로마와 아시아를 연결하는 아주 중요한 교통 요지에 있었습니다. 그래서 오고 가는 사람들이 이 빌라델피아 교회에서 전하는 이 복음 메시지를 듣고 주님을 알게 되었다라는 것이에요. 고린도후서 육 장 이 절에 보면 이르시되 내가 은혜 베풀 때에 너희에게 듣고 구원의 날에 너를 도왔다 하셨으니 보라 지금은 은혜 받을 만한 때요 보라 지금은 구원의 날이로다. 지금이 은혜 받을 만한 때고 지금이 구원의 때라고 말씀하고 있는 겁니다. 이것은 다른 말로 하면 이 시간이 지나면 주님께서 은혜를 거둬들일 때가 있다는 거예요. 이제는 구원의 때가 끝날 때가 있다는 거예요. 여러분, 열쇠를 가신 주님이 문을 열어두셨다는 것은 반대로 문을 닫을 때가 있다는 것을 의미하는 거예요.
주님이 문을 닫으실 때에 그때는 이제는 구원의 때고 이제는 은혜 받을 만한 때라고 그때는 더 이상 그렇게 말하지 못할 때입니다. 주님이 문을 닫으시기 전까지 우리 교회는 전도하는 교회요, 선교하는 교회가 되어야 할 것입니다. 왜냐하면 주님이 열어놓지 않으면 우리가 복음을 전해도 그것이 이제는 그 열린 문이 닫혀있기 때문에 주님께로 돌아오지 못하는 거예요. 그렇지만 반대로 주님께서 열어놓으시면 누구도 그 문을 닫을 수가 없어요. 지금은 주님께서 우리 교회에게 열린 문을 허락해 주신 줄로 믿습니다. 지금은 은혜의 때고 구원의 때이기 때문에 그래요. 주님이 열어놓으신 이 문을 통하여서 우리가 많이 복음을 전하고 많은 사람들에게 전도해서 정말 우리의 전하는 복음을 듣고 주님께로 돌아오고 생명 열매가 주렁주렁 맺히는 그 같은 이 복된 교회, 주님께 칭찬받는 교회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드립니다. 빌라델피아 교회는 또한 작은 능력을 가지고도 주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교회였습니다. 오늘 본문 팔 절 하반절에 보면 내가 네 행위를 아노니 네가 작은 능력을 가지고서도 내 말을 지키며 내 이름을 배반하지 아니하였도다. 내가 네 행위를 안다라는 거예요. 이 말은 주님께서 열린 문을 허락하신 그 근거가 되기도 합니다. 주님이 빌라델피아 교회 성도들의 행위를 아신다라는 거예요. 그런데 그들의 행위는 뭐예요? 작은 능력을 가지고도 주님의 말씀에 순종했기 때문이에요. 작은 능력을 가지고도 주님의 말씀, 주님을 배반하지 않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렇다면 빌라델피아 교회가 가지고 있었던 작은 능력은 무엇입니까? 주 십칠 년에 대지진이 일어났습니다. 그때 얼마나 큰 지진이었는지 사데시를 비롯해가지고 주위에 있는 열 개의 도시들이 완전히 그냥 이 대파되었는데 그 중에 하나가 빌라델피아 그 시였어요. 이 빌라델피아 시는요, 그 대지진 이후에도 계속 지진이 얼마나 계속됐는지 이런 별명이 붙었어요. 지진들이 충만한 빌라델피아 시. 얼마나 지진이 많았으면 지진으로 충만했다라는 소시, 소, 그 소문을, 그런 소, 말을 들을 정도로 이 빌라델피아 지역이 지진들이 많았습니다.
한번 그 빌라델피아 지역에 남아있는 성요한 교회의 그 기둥 터를 한번 보겠습니다. 기둥이 세 개나 있는데 기둥이 어때요? 어마어마하죠. 지금 우리 교회 기둥이 이거 뭐 저기에 비하면 아무것도 아니잖아요. 저렇게 기둥을 어? 견고하게 세울 정도는 왜 그랬을까요? 그만큼 지진이 많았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지진에도, 어떠한 지진에도 견뎌낼 수 있는 기둥을 저렇게 만들어 세운 거예요. 지진을 대비하기 위해서 저렇게 세워둘 정도로, 다시 말하면 지진이 잦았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지진이 한 번 온 것도 아니고요. 지진이 계속 오면은 무슨 일이 발생할까요? 돈 있는 사람, 권력 있는 사람, 힘 있는 사람, 이런 사람들은 전부 다 안전한 곳으로 옮겨가지 않겠어요? 그럼 남아있는 사람은 어떤 사람들이에요? 옮기기 어려운, 좀 힘없는 사람들, 가난한 사람들, 이런 사람들은 옮기고 싶어도 옮길 수가 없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빌라델피아 지역은 나중에는 어떤 사람들만 남아요? 좀 힘없고 또 가난하고 이런 사람들만 결국 남아서 그 지역을 지키고 그 교회를 섬기는 작은 능력을 가지고 있는 그러한 교회였다라는 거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빌라델피아 교회는요, 이렇게 작은 능력을 가지고도 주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교회였습니다. 중요한 것은 우리가 가지고 있는 능력이 얼마나 크냐 작으냐 이것이 아니고 주님의 말씀에 믿음으로 얼마만큼 순종하느냐 순종하지 않느냐에 달려있는 거예요. 우리 교회도 보면 작은 능력 아니겠습니까, 사실은? 그렇지만 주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것은 능력에 있는 것이 아니라 믿음으로 순종하는 겁니다. 우리 은혜와 평강교회가 빌라델피아 교회처럼 비록 작은 능력을 가지고 있지만 주님의 말씀에 순종함으로 주님께 칭찬받는 복된 교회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빌라델피아 교회는요, 또한 주님의 인내의 말씀을 지키는 교회였습니다. 계시록 삼 장 십 절에 보면 네가 나의 인내의 말씀을 지켰은즉, 주님의 인내의 말씀을 지켰다고 이야기합니다. 그렇은즉 내가 또한 너를 지켜. 우리가 인내의 말씀을 지키니까 주님이 우리를 지켜주신다라고 이야기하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시험의 때를 면하게 하리니 이는 장차 온 세상에 임하여 땅에 거하는 자들을 시험할 따라.
그 당시에는요, 자칭 유대인이라고 하는 사탄의 회가 거기 있었어요. 그리고 또한 앞으로 시험의 때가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그렇지만 빌라델비아 교회는요, 주님의 인내의 말씀을 지켰어요. 주님의 말씀을 인내로서 끝까지 지켰던 교회가 되었습니다. 그래서 주님께서는 그들에게 장차 다가올 환난과 핍박과 고난의 때에 그들을 친히 보호해 주시겠다고 축복의 약속을 허락해 주신 겁니다. 히브리서 육 장 십일 절과 십이 절에 보면 우리가 간절히 원하는 것은, 바울이 간절히 원했던 것이 있습니다. 바울이 그토록 간절히 원했던 것이 무엇입니까? 믿음과 오래 참음으로 말미암아 약속들을 기업으로 받는 자들을 본받는 자 되게 하려는 것이라. 하나님이 약속하신 기업을 뭐로 받아요? 믿음과 오래 참음으로 받는 거예요. 우리의 믿음의 선조들이 하나님이 약속하신 축복의 기업들, 약속들이 있거든요. 이것을 무엇으로 받았어요? 믿음과 오래 참음으로 받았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바울이 간절히 원하는 것이 뭐냐? 우리가, 우리가 믿음과 오래 참음으로 하나님이 약속하신 축복의 그 약속들, 기업들을 받아들였던 믿음의 선조들을 본받는 자 되는 것이라는 거예요. 결국 뭐예요? 우리 보러 어떤 사람이 되라는 거예요? 믿음과 오래 참음으로 약속한 기업, 약속된 축복을 받아들이는 자가 되는 것을 간절히 원했다라는 거예요. 이건 아마 어떻게 보면 모든 믿는 자들의 소원일 거예요. 여러분 앞에 늘 말씀을 전하는 저의 소원이기도 합니다. 저는 여러분들이 하나님이 약속하신 축복된 그 약속도 기업들을 다 받아 누리는 축복의 사람 되기를 원합니다. 그런데 그 받는 것이 뭐라고요? 믿음과 오래 참음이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그러면서 아브라함의 예를 들고 있습니다. 히브리서 육 장 십일 절과 십삼 절에서 십오 절에 보면 하나님이 아브라함에게 약속하실 때에 이르시되 내가 반드시 너에게 복주고 복주며 너를 번성하게 하고 번성하게 하리라 하셨더니, 자, 하나님이 아브라함에게 약속하신 게 있어요. 내가 너의, 너를 복주고 복주겠다.
그냥 복 주겠다는 게 아니에요. 복 주고 복 주겠다. 큰 복 주시겠다고 약속하신 거예요. 내가 너를 번성하게 하고 번성하게 하겠다. 창대하게 하겠다. 약속해 주셨습니다. 아브라함이 그 복을 받았습니다. 근데 어떻게 받았어요? 그가 이같이 오래 참아 약속을 받았느니라. 오래 참아서 인내함으로, 끝까지 인내함으로 약속된 축복을 받았다라고 이야기하는 거예요. 우리가 주님의 축복의 약속을 받는 것은 인내입니다. 오래 참음으로 약속을 받는 거예요. 우리의 신앙생활은요, 십자가를 참으시고 끝까지 참으시고 달려갈 길을 다 달려가신 주님을 닮아서 우리도 끝까지 우리의 믿음 생활을 인내로서 지키는, 이것이 우리의 신앙생활입니다. 계시록 십삼 장 십 절에 보면 사로잡힐 자는 사로잡혀갈 것이고 칼에 죽을 자는 마땅히 칼에 죽을 것이니 성도들의 인내와 믿음이 여기 있느니라. 핍박의 때에, 고난의 때에, 환난의 때에 성도들의 믿음과 인내가 여기 있다라는 거예요. 평안할 때도 뭐 믿음이 필요하고 인내가 필요하겠지요. 그렇지만 인내가 필요한 때는 언제예요? 어려울 때, 어려울 때. 가정적으로 어려울, 어려울 때가 있지요. 자녀들 생각만 하면 좀 기쁠 때고 즐거울 때도 있지만 때로는 좀 걱정될 때도 있죠. 사업이 잘 될 때도 있지만 좀 어려울 때가 있어요. 비울 때가 있습니다. 건강이 좋을 때도 있지만 건강이 나빠질 때도 있어요. 어려움의 순간에 우리에게 필요한 게 뭐라고요? 믿음과 인내예요. 합치면 뭐가 돼요? 믿음으로 인내하는 것이 필요하다라는 거예요. 지금 미국은요, 예수 믿는다고 뭐 잡아가고 죽이고 이런 일은 없잖아요. 그렇지만 이 세상에는 그런 곳이 많이 있습니다. 지금도요. 그리고 또한 미국이라고 해서 언제까지 안전하다는 보장이 있어요? 어느 날 갑자기 예수 믿는다는 이유로 핍박이 오고 환난이 오고 불이익을 당하고, 그거는 아무도 모르는 겁니다. 우리 성도들은요, 즐거운 일이 있을 때, 기쁜 일이 있을 때 감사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것이고, 어려운 일이 있을 때, 힘든 일이 있을 때, 심지어 환난이 있고 핍박이 올 때는 뭐라고요? 믿음과 인내가 여기 있다라는 거예요. 그게 성도예요. 성도가 무엇이냐? 환난 날에 믿음으로 인내하는 사람이 크리스천이에요. 그런 교회가 주님이 칭찬하시는 교회예요. 저는 우리 교회 성도님들 참 감사한 게, 끈기가 있어요. 그냥 끝까지 견디는 게 있어요. 좀 힘들면 그냥 뒤 안 돌아보고 떠나는 그런 이 성도라고 해야 되나, 그런 분들을, 그런 분들 상당히 많아요. 우리 교회 말고. 근데 우리 교회 성도님들 정말 힘들 때 오히려 더 열심을 내고, 교회가 어려울 때 더 열심히 헌금하고 더 열심히 충성하고, 이게 성도예요. 이런 성도를 주님이 칭찬하시고 기뻐하시는 거예요. 이렇게 이기는 자, 이렇게 인내하는 자. 계시록 십사 장 십 절에 보면 성도들의 인내가 여기 있나니 그들은 하나님의 계명과 예수에 대한 믿음을 지키는 자니라. 믿음과 오래 참음 있는 자는 어떤 자예요? 하나님의 계명을 지키는 자, 예수에 대한 믿음을 지키는 자. 그래서 우리가 좀 의리가 있어야 된다 그랬잖아요. 의리가. 예수님께 대한 의리가 있어야 되는 거예요. 예수님은 우리를 위해 십자가 죽으셨는데, 예수님은 우리를 끝까지 모른다고 하지 않으시는데, 예수님은 우리가 어려울 때 더 우리를 기억하고 돌보시는데, 그렇다면 우리도 이 예수님에 대한 이 의리, 끝까지 예수님에 대해서 예수님을 붙잡고 가는 이 믿음이 필요한 거예요. 교회에 대해서도 마찬가지고 끝까지 맡은 사명 충성하는 거. 왜요? 교회는 주님의 몸이거든요. 사랑은 하면서 나오잖아요. 사랑이 뭐냐? 근데 제일 사랑에 대해서 많이 언급되는 게 인내입니다. 사랑은 오래 참는 거예요. 사랑은 모든 것에 대해 참는 겁니다. 사랑은 끝까지 참는 겁니다. 그게 사랑이에요. 우리가 자녀들을 포기할 수 있습니까? 끝까지 참잖아요. 이것만은 못 참아. 그래도 그것도 참잖아요. 사랑하니까. 이게 성도의 사랑이에요. 이게 사랑입니다. 자녀들에게 하듯이 주님께 그런 사랑, 자녀들에게 하듯이 우리 이웃에게 그런 사랑으로 오래 참고 모든 것을 참고 끝까지 참고, 이게 사랑이에요. 그래서 내가 이것만은 못 참아, 혹시 그런 게 있다면 이것도 참는 게 사랑입니다. 이번에는 내가 못 참아, 이번에도 참는 게 사랑이에요. 그게 주님이 칭찬하시는 교회의 모습입니다.
이렇게 믿음으로 끝까지 인내하는 자, 그들에게 약속이 있습니다. 이기는 자에게 주님께서 하나님 성전의 기둥이 될 것이라고 약속해 주셨습니다. 그리고 그 기둥에다가 삼중으로 서명해 주시겠다고 약속해 주셨어요. 첫 번째, 하나님의 이름을, 두 번째로 하나님의 도성 새 예루살렘의 이름을, 그리고 나의 새 이름을 그 위에다가 기록하시겠다고 약속해 주셨어요. 하나님의 이름을 새겨줬다. 누구의 소유라는 거예요? 하나님의 소유라는 거예요. 새 예루살렘의 이름을 새겨주시겠다 그래요. 천국 백성이라는 거예요. 하나님 백성이라는 겁니다. 그리고 나의 새 이름을 새겨주겠다라는 거예요. 주님 다시 오실 때에 주님의 이름이 새겨진 자는 주님이 모른다 하지 않으시는 거예요. 끝까지 주님과 함께 영원한 생명을 누리는 자가 되는 거예요. 영원한 안전과 영원한 기쁨과 영원한 평안함, 영원한 복락을 누리게 된다고 주님께서 삼중으로 약속해 주시는 것입니다. 누구에게? 이기는 자에게. 어려울 때에도 환난 때에도 예수님의 이름 끝까지 배반하지 않고 믿음으로 인내하는 자, 이러한 자에게 하나님께서는 앞으로 다가올 환난의 때에도 내가 너를 반드시 보호해 주겠다 약속해 주시고 하나님 나라 성전에 기둥같이 쓰게 쓰시겠다 약속해 주시고 그 위에다 삼중으로 서명해 주셔서 하나님의 소유인 것을 내가 끝까지 보유하는, 끝까지 내가 지키는 나의 사랑하는 자녀인 것을 서명으로 약속해 주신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 교회가 빌라델피아 교회처럼 주님께 칭찬만 듣는 교회가 되기를 원합니다. 그러기 위해서 우리 형제 사랑이 넘치는 교회가 되십시다. 그리고 주님께서 열린 문을 놓아두실 때에 부지런히 전하고 부지런히 많은 생명을 주님께로 인도하는 그런 교회가 되십시다. 비록 우리가 작은 능력을 가지고 있지만 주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교회가 되고, 무엇보다도 환난의 때에, 어려움의 때에 더욱더 믿음으로 끝까지 인내하고 예수님을 배반하지 아니하고 맡은 사명 끝까지 충성하는 교회가 되어서 주님께 칭찬하시는 교회요. 마지막 때에 주님께서 우리를 모든 환난에서 견디게 하시고 이기게 하시고 건져내시는, 그리고 하나님 나라에서 해가처럼 빛나는 영광을 얻게 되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